네, 오늘 수급적인 이벤트 있었습니다. 옵션 만기, 여의도 증권가의 시각은 이 매도 우위에 조금은 쏠렸는데요. 비차익 매도 물량 좀 우려를 했었는데 어, 삼백십억 원 정도 출회됐습니다. 차익거래에서 한 삼십팔억 원 정도 출회, 프로그램 전반적으로는 삼백오십억 원 정도 물량이 나왔는데요. 지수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오늘 수급 주체별 동향과 함께 또 특징적인 종목 짚어보겠습니다. 토마토 투자클럽에 오늘장 함께해 주실 분 김대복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수급의 키맨은 어느 쪽으로 보세요?
오늘의 수급의 키맨은 외국인입니다.
네, 외국인 선정해 주신 이유 들어보겠습니다.
네, 외국인들은 최근 들어서 삼 일 연속적으로 매수를 유가증권 시장에서 하고 있는데, 물론 규모는 아주 작은 이런 규모였습니다. 삼 일 연속으로 하고 있고, 오늘 옵션 만기일에 사실 선물 시장에서 장중에 계속 가두는 이런 시장 흐름을 보였는데 선물과 현물 모두 매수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최근에 글로벌 시장이 달러가 이제 구십삼 레벨대로 떨어지면서 결국은 이제 상품 시장들이 굉장히 호조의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면 이런 거에 따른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매수는 지금 현재 달러의 달러 자산보다 원화 자산에 보유하는 것들이 좀 더 유리한 상황이라면 외국인들의 매수는 좀 더 늘어날 수 있는 이런 상황이고, 이 분기 국내 기업들의 실적이 개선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다시 헤게모니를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외국인 종목별로 좀 보겠습니다. 사실 뭐 그 매수 규모 자체가 뭐 준 것은 맞는데요. 그냥 좀 뭐 쉬고 있는 것 같은 분위기인데 일단 거래소는 또 오늘 샀고요. 자, 코스닥은 좀 팔았습니다. 먼저 거래소 볼 텐데요. 종목군 하이닉스 오늘 가장 많이 매수했습니다. 백오십오억 들어왔고요. 자, 기아차 참 부진한데요. 백삼십이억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백삼십이억 역시 매수고요. 현대모비스와 오늘 급락 나온 효성도 백억 정도 담았습니다. 삼성전기 오늘 급반등 나왔는데요. 백억 매수됐고요. 엘지디스플레이와 신한지주, 전자 우선주, 현대해상, 호텔신라, 아모레퍼시픽 우선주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이 이백삼십칠억 매도가 됐고요. 삼성생명이 어제 뭐 급등 나왔었는데요. 오늘 하루 만에 되돌림 조금 있습니다. 백사십오억 매도입니다. 에스케이와 엘지상사, 이마트, 엔씨소프트, 신세계 다 팔았네요. 이 이마트랑 신세계는 삼성생명 지분을 둘이 합산해서 한 십 퍼센트 이상 들고 있습니다. 신세계랑 이마트 같이 좀 밀렸고요. 아, 매도했고요. 아모레지와 비지에프 리테일, 엘지생건, 엘지화학, 엘지하우시스, 아모레퍼시픽 매도했습니다.
외국인 코스닥에서는 씨제이 오쇼핑을 칠십사억 원 매수했네요. 그리고 미디어플렉스와 파트론, 산성 엘엔에스, 씨제이 이엔엠, 오스템 임플란트, 유진테크, 내추럴 엔도텍 들어와 있습니다. 내추럴 엔도텍 좀 눈에 띕니다. 그리고 팔았던 쪽에서는 다음 카카오 팔십억 매도가 됐고요. 셀트리온과 네오팜, 원익 아이피에스, 창해 에탄올, 슈피겐코리아, 메디톡스, 웹젠, 토비스, 셀바이오텍 매도했습니다. 자, 외국인의 종목별 특징 상세하게 점검해 주시죠.
자, 외국인들은 뭐 삼 일 연속으로 매수했지만 매수 규모는 굉장히 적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 섹터라고 할 수 있는 전기전자, 운송장비, 그러니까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삼성전기를 매수하고 기아차, 현대모비스 등의 자동차 섹터를 같이 매수해서 지수를 위로 방향으로 이끄는 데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겠고요. 단기적으로 매도 물량들이 나왔던 것은 그동안에 상승폭이 컸던 삼성생명이나 이마트, 엔씨소프트 이런 쪽에는 매도 물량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흐름상으로는 이제 규모를 얼마나 확대하느냐가 이제 관건이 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의 경우에는 최근에 매수를 하다가 다시 이제 매도로 전환하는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쪽의 시장의 흐름들 중에서는 미디어 관련주들, 미디어 컨텐츠 관련주들 쪽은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반면에 제약, 인터넷, 아이티 부품, 단기 차익 실현에 주안점을 둔 매매를 진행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번엔 외국인 수급 특징주도 알려주시죠.
외국인의 수급 특징주는 대우증권입니다. 대우증권인데, 대우증권은 뭐 최근 외국인들이 십일 일 연속으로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대우증권은 전반적으로 브로커리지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큰 종목이다, 이렇게 보였고요. 최근에 이제 그 국채금리, 이제 장기 국채 금리가 상승함에 따라서 지금 증권사들의 채권 투자 수익금이 줄어들 것이라는 이런 우려감 때문에 좀 많이 흔들었는데, 외국인들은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기관은 매도하는 이런 흐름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이런 흐름으로 볼 때 저금리 상황에서 이엘에스 등 주식 연계 상품의 어떤 호조들을 볼 때 일 분기보다 이 분기에서도 실적이 개선이 될 수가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겠고요. 지금 이제 지난주에 하락 갭을 만들었던 자리 만 육천오백오십 원에서 시가를 다음 날에 만 육천백 원으로 갔는데 만 육천백 원은 테스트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진행됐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를 넘어서는 이런 자리 한 번 더 나올 것이다. 그래서 결국은 대우증권은 현재 만 육천오백 원에서 만 칠천 원까지는 추가 상승의 여력이 있는데 상승의 여력은 그다지 크진 않습니다. 그러나 흐름이 만약에 안정을 찾아서 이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돌리는 이런 자리까지 나오게 된다면 직전의 고점 만 팔천오백 오백 원대 이 자리를 넘어설 것으로 이렇게 전망합니다.
네, 자, 계속해서 그 기관 쪽 도-, 종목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은 오늘 거래소는 좀 많이 팔았습니다. 연기금이 좀 한 사백억 내, 내, 냈고요. 증권사에서 한 또 사백억 내면서 한 천사백억 정도 매도됐고요. 코스닥에서는 한 또 사백억 정도 들어왔는데 연기금과 또 피에프 쪽 그리고 투신 증권사 쪽 매수 있었습니다. 먼저 거래소 보겠습니다. 자, 엔씨소프트 이백이십억 실적 공개하고 난 이후에 오히려 주가 흐름은 또 좋, 좋게 나옵니다. 그리고 신세계랑 삼성생명, 이마트 그대로 외국인이 냈던 거 다 받아갔습니다. 기관 쪽에서요. 주가는 기관이 매매를 잘, 잘했나 봅니다. 주가 수준, 수준은 전체적으로 좀 올라왔고요. 그리고 엔에스 쇼핑이 어닝 서프라이즈 냈는데요. 주가 급등 나오면서 백육억 정도 매수됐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과 현대백화점, 에스케이, 비지에프 리테일 들어와 있고요. 삼성 에스디에스도 매수됐습니다. 반면에 현대차는 사백이억, 기아차 이백사십이억 매도가 됐고요. 롯데케미칼, 하이닉스, 현대모비스, 아모레퍼시픽, 엘지화학, 삼성전자, 효성, 한미약품 매도했습니다. 기관 코스닥에서는 셀트리온 팔십이억 매수했고요. 메디톡스 오늘 급등 나왔는데 팔십억 매수입니다. 와이지엔터와 원익 아이피에스, 삼성 엘엔에스, 케이에이치바텍, 테라세미콘, 다음카카오, 파라다이스, 씨제이이엔엠 매수했습니다. 반면에 에스에이엠티 오늘 백삼억 정도 매도가 되는데요. 자, 슈피겐코리아도 육십억 매도가 됐고요. 바이로메드, 코오롱생명과학, 컴투스, 코미팜, 오스템 임플란-, 임플란트, 미디어플렉스, 휴메딕스 매도했습니다. 자, 기관 특징 살펴주시죠.
네, 기관은 코스피 시장에서 지금 이제 전방위로 매도하는 이런 시장 분위기였습니다. 결국은 이제 그 연기금이 육 일 만에 매도로 전환하면서 투신과 같이 함께 매도세를 보이는 이런 시장 흐름을 보였었는데, 사실 뭐 통신, 건설, 보험, 최근에 이제 보험이나 이런 쪽에는 계속 매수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쪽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매도를 많이 했는데, 특히 이제 자동차 삼 사, 현대차나 기아차나 현대모비스나, 그다음에 이제 그 전기전자 이인방이라고 할 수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쪽으로 매도가 나오면서 지수를 누르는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오늘이 이제 만기라는 이런 특수성도 있지만 최근에 투신 쪽의 매도가 아직까지는 멈춰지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단기적으로는 매수의 관점에서 시장을 접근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 결국은 코스닥 쪽에서는 일부 종목군들은 매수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진행했는데, 여기 보면 이제 그 반도체나 오락문화, 에, 제약주 중심으로 단기 매수를 했는데 특히 이제 셀트리나, 셀트리온이나 메디톡스 같은 경우를 일단 매수를 많이 했고, 예, 와이지엔터나 예, 이런 쪽에 매수를 해서 결국은 골고루 매수, 그러니까 예, 골고루 매수를 했고, 매도는 단기적으로 실적이 조금 악화됐던 이런 종목군들에 계속 매물 폭탄을 내놓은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관 수급 특징주도 알려주시죠.
예, 기관의 수급의 특징주는 테스입니다. 테스는 예, 반도체 장비 업체이죠. 반도체 장비 업체인데, 예, 최근에 이제 그 삼성전자의 평택 공장 예, 신설, 여기에 대한 수혜가 예상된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이제 예, 반도체 쓰리디 낸드 쪽의 수혜가 가장 기대가 되는 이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종목은 지금 현재 지난해 백육십삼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냈는데 지금 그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이 구 배 정도로 동업종 대비해서 아주 저평가 현상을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반도체 관련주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 반도체 관련주들은 최근에 단기적인 상승 트렌드를 가지고 있는 이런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테스도 기간이 이제 구 일 동안 연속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최근에 고점을 갱신하는 시장 흐름이 나왔습니다. 고점 갱신이 최근 들어와서 월화수, 예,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조정받고 오늘 고점을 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위에 변화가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지금 현재는 뭐 주봉상으로도 고점이 났기 때문에 위로는 이만 삼천 원 정도까지 열어두는, 예, 보유 전략이 좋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내일장 이제 그 주 마지막 거래일인데요. 어떤 쪽 수급 주목해야 되겠습니까?
여전히 이제 우리 시장이 이제 살아나려면 외국인들이 코스피 시장으로 매수를 연속적으로 가져오는 것보다 천억 이상의 매수를 확장해서 실질적으로 헤게모니를 장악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만이, 예, 지금 현재 기금, 연-, 연기금이나 이런 쪽의 매수가 같이 서-, 동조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그래서 지금은 코스피 시장의 매수의 확장 여부를 체크해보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급이 답이다. 김대복 전문가였습니다.